자, 이번 문제는요, 마찬가지로 일 차 부등식에서 이제 조금 복잡한 형태인데 해가 존재하지 않을 때예요. 자, 그러면 일 번 문제에서와 같이 일단 요거를 간단하게 만들어서 A와 B의 부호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개해 주시면요, 이에이엑스고요. 빼기 A, 그럼 얘는 bx 플러스 b죠. 자, 요 bx 넘기고 요거 넘겨주시면, 자, 이쪽은 이에이 빼기 b의 x가 되겠고요. 얘는 a 플러스 b죠. 자, 근데 얘가 뭐라고요? 해가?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얘를 무조건 일단 뭐라고 놓으라고요? 영이라고 놓으라니까요. 자, 그럼 얘는 영 곱하기 x죠. 자, 요렇게 돼 있어요. 해가 존재하면 안 됩니다. 왼쪽은 무조건 영이에요. 근데 여기가 양수가 된다면 영은 양수보다 작죠. 그럼 부등식이 성립하겠죠. 자, 그럼 요번에 영을 넣어볼게요. 영은 영이죠. 등호도 있으니까 얘도 성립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이쪽이 음수가 되면 되겠죠. 아, 얘가 음수구나. 그럼 이 두 조건에 의해서 이에이 빼기 b가 영이니까 이에이는 b랑 같겠습니다. 그리고 a 플러스 b가 음수죠. 자, 근데 b는 이에이라 그랬어요. 따라서 얘는 삼에이는 음수. 따라서 a는 음수구나. A가 음수면 b도 음수죠. 아, 따라서 A하고 B 둘 다 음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A하고 B의 어, 부호를 알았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식의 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주어진 식이 에이엑스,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사비, 그 다음에 이에이 빼기 비엑스. 자, x가 있는 것끼리 묶어주시면요, 이쪽은 a 플러스 b의 x가 되겠고요. 자, 우변은 이에이 빼기 사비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b가 이에이라며요. B가 이에이니까 얘는 삼에이엑스가 되겠고요. B가 이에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팔에이가 되겠습니다. 이에이에서 팔에이 빼주면 마이너스 육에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잘 보세요. 일단 삼으로 나눠볼게요. 얘를 일단 삼으로 나눠볼게요. 그러면 에이엑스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A가 음수라 그랬어요. A가 음수. 그러면 음수로 나눠주시면, 그죠? 얘는 음수죠. 부호가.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A, A가 날아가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이 이 번이 되겠네요.